찍을게. 큐사인 보내고 있어. 찍을게. 안녕하세요. 연암국어 원장 김선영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2시간 동안 시험치고 문제 풀이한다고 많이 힘드셨죠? 하지만 아무도 힘든 기색이 없는 것 같아요. 공부에 대한 열정 1등입니다. 자, 오늘 시간은요. 수능특강 31페이지에 있는 모더니즘 작가 정지용의 유리창 첫 번째 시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혈육을 잃은 정의 최고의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작가 정보에 대해서 보고 1930년대 시기적으로는 일제강점기예요. 순수시, 우리 왜 언어의 조탕미나 운율과 서정성을 강조하는 시의 경향을 순수시라고 얘기했었죠. 자, 순수시와 모더니즘시, 모더니즘, 그리고 생명시. 자, 이 중에 우리 정지용은 당연히 모더니즘 작가입니다. 우리 모더니즘의 시의 특징은 일단 감각적이라는 거죠. 감각적. 자, 우리 친구들이 많이 알고 있는 김기림 작가나 김광균, 오장환 등등의 작가들의 시를 보면 공감각적 심상을 비롯해서 뭐 시각적 심상이라든지 형상화적 기법이 굉장히 잘 들어가 있었다는 거 느끼셨을 겁니다. 자, 이렇듯이 모더니즘은 감각적이지 않은 시가 많이 없다라고 하고, 그리고 이런 감각적인 것을 우리는 이미지즘이다 혹은 회화적 요소다라는 같은 말로 씁니다. 선생님 어렸을 때는 회화부였어요. 미술부가 아니었거든. 회화부였거든요. 그래서 마음속에 그려지는 이미지다라는 뜻입니다. 자, 감각적이고 주지적이에요. 주지적. 이 주지적이란 말은 지적, 지성이 주인이 된다라는, 즉 감정이 주인이 되는 주정적과 반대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주지적이라 하면 조금 어렵죠. 자, 그래서 요를 감정절제라고 얘기하면 좀 쉬울 것 같아요. 감정절제. 그래서 주정적인 감정을 절제해서 지성이 주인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모더니즘 시를 읽어보면 감정이 막 노출되는, 우리 앞에서 배웠던 조칭문 있죠. 그죠? 그래서 바늘을 잃은 슬픔을 여성적이고 섬세한 필체로 막 격하게 격정적으로 드러냈잖아요. 이렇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모더니즘 시 유리창 들어가 보겠습니다. 유리에, 자, 먼저 유리라는 단어부터 먼저 보시는 게 좋아요. 자, 이 유리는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소재입니다. 자, 유리, 중심 소재긴 하죠. 유리는 이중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자, 이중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중적인 의미란 뭐냐 하면 소통의 의미와 단절의 의미를 같이 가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소통과 단절의 의미를 같이 가지고 있어. 자, 거기다가 왜냐면 유리는 빛이죠. 그렇지만 공간을 분리하잖아요. 그래서 소통과 단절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한 안과 바깥의 경계라는 안과 바깥의 딱 중간에 있는 경계라는 의미에서도 우리는 이중적인 의미를 찾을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이 시에서는요, 죽은 자기의 아기를 그리워하는 살아있는 아버지가 있는 곳이에요. 자, 그렇다면 안과 밖과 같은 의미로 이승과 저승의 경계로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삶과 죽음의 중간 공간인 유리창에 있는 아버지가 소통과 단절이라는 이중적인 소재를 이용해서 아들을 그리워하는 시가 바로 유리창이라는 시라는 겁니다. 자, 내용을 들어가겠습니다. 유리창에 차고 슬픈 것이 어른어른거린다. 자, 여러분들 요거 형광색이라든지 좀 특이한 색깔이 있다면 죽은 아이를 비유하는 이 우리 보조관념들을 미리 색칠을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고 슬픈 것을 체크하시고요. 차고 슬픈 것. 자, 사실 이게 원관념은 입김이거든요. 죽은 아이를 비유합니다. 세 번째 줄에 있는 언날개도 색칠을 해주세요. 죽은 아이를 비유해요. 자, 그리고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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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먹은 별도 죽은 아이를 비유하는 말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산새까지도 죽은 아이를 비유하는 말입니다. 이 죽은 아이를 비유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찾아봤고 세부적으로 이 단어가 의미하는 원관념은 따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우리 첫 번째 줄로 올라갈게요. 유리창에 차고 슬픈 것이 어른거린다. 차고 슬픈 것의 원관념은 입김입니다. 유리창에 붙어있는 아버지의 입김이에요. 차고 슬픈 것이 어른거린다라는 말은 일렁이면서 사라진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어른거린다, 일렁이며, 일렁이면서 일렁거리면서 사라진다. 사라짐. 자, 슬픈 것이 어른거린다. 자, 여러분들 요 이 차다라는 단어는 감정이 없는 단어고 슬프다라는 것은 감정적으로 좀 높여 있는 단어거든요. 요런 것을 우리는 뭐야 이거 감정이 약간 대비적인 게 위치되어 있네. 감정 대위법이라는 말로 씁니다. 역설법보다는 의미가 조금 작은 단어인데 어울리지 않고 대치되는 감정을 나란하게 놔두었다는 뜻이에요. 아주 폭넓게 보면 역설법으로 보는 분들도 계시는데 따로 그냥 이런 걸 우리는 감정이 대응해서 대립돼서 나란히 있다라는 의미로 감정 대위라는 말을 씁니다. 어른거린다. 열없이 붙어서서의 주체가 나오고 있지 않죠. 나는입니다. 아버지는입니다. 아버지는 저거 앞에 나는. 열없이는 힘없이예요. 힘없이 붙어서서 입김을 흐리니 할 때 이 입김이 원관념이라는 게 나와 있죠. 차고 슬픈 것의 원관념이에요. 입김을 흐리니 길든 양, 길든 듯 직유법이죠. 길든 듯 길든 양, 언날개를 파닥거린다라고 돼 있어요. 자, 여러분들 언날개는 입김을 상징하는 말이죠. 입김, 아버지의 입김을 상징하는 말이고, 자, 날개가 얼었다라는 것은 실제로 이 새가 얼었다라는 거니까 죽은 아이를 비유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언 날개를 파닥거린다라는 것 또한 이 일시적으로 생겼던 입김이 사라지기 시작했다라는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날개를 파닥거린다 혹은 슬픈 것이 어른거린다. 둘 다 이 소멸이고 사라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파닥거린다. 자, 그리고 여기서 어떤 느낌 느껴집니까? 엇날개를 파닥거리고 있는 새의 느낌이 느껴지면서 애처로움이 부각되고 있죠. 애처로움. 사행으로 들어가요. 지우고 보고 지우고 보아도라고 했습니다. 자, 아버지가 일렁거리는 입김의 유리창 너머로 죽은 애가 왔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 입장에서는 이 입김을 지우면 아이가 잘 보겠지라는 아이에 대한 그리움과 간절함과 보고 싶어서 입김을 지우는 거예요. 그리고 안타까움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타까움이 들어가 있죠. 자, 지우고 보아도 새카만, 자, 지웠어. 죽은 아이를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지웠는데 결국 있는 건 새카만 밤이라는 겁니다. 줄 것이고요. 새카만 밤 지우니까 아무것도 없네요. 밤은 또 부정적인 의미로 허탈함, 허탈함 혹은 죽음의 세상을 비유합니다. 자, 아이가 보일 줄 알아서 지웠는데 보이는 건 새카만 밤이더라. 밤이 밀려나가고 밀려와 부딪히고 형상화적인 표현이 들어가 있죠. 밤이라는 추상적인 개념을 밀려나가고 밀려와 부딪히고 라고 표현했단 말입니다. 밀려오다 라고 표현했죠. 더군다나 부딪히다 라고 표현했죠. 형상이 없는 추상적인 관념을 형상이 있게 구체화시킨 표현, 바로 우리 문학 쪽에서 형상화라는 개념입니다. 시를 감각적으로 만드는 굉장히 좋은 요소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밀려나가고 밀려와 부딪히고 물 먹은 별이, 자, 별이 물을 먹는다는 게 말이 안 되죠. 하늘에 사람이 죽어서 별이 된다고 해요. 이 별을 눈물 고인 아버지가 바라봤기 때문입니다. 물 먹은 별이라는 말은 눈물이 고인 나의 상황을 감정을 절제하기 위해서 별이 물을 먹은 것처럼 표현한 부분이야. 주지적인 표현이죠. 그래서 눈물 고인 나입니다. 눈물 고인 내가 별을 바라봤다라는 거고 이 별은 당연히 죽은 아이를 비유하는 말입니다. 자, 역시 감정 절제가 느껴지죠. 감정 절제. 모더니즘 충실해서 감정을 최대한 숨기려고 하고 있어요. 물 먹은 별이, 자, 아버지가 왜 물 먹은 별이 눈물을 흘리냐면 지웠는데 죽은 아이가 없잖아요. 없고 새카만 밤이 있으니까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고, 자, 감정이 고조되기 시작해서 그런가 반짝 양 사이에 쉼표 보이십니까? 양쪽에 과하게 쉼표가 이상하게 찍혀져 있는 거 느꼈죠? 그죠? 감정 절제를 위한 호흡 조절입니다. 감정 절제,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감정을 또 절제하고 이번에는 쉼표를 이용해서, 쉼표는 쉬란 뜻이거든. 쉬어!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쉼표를 이용해서 감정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반짝 보석처럼 내 눈에 들어와서 박힌다. 즉, 내가 별을 바라보고 있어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표현하지 않아요. 물 먹은 별이 내 눈에 들어온 거야 라고 표현을 한 거죠.
밤에 혼자 유리창을 닦는 것은, 자, 밤에 혼자 유리를 닦는 것은 아이를 만나기 위한 행동이죠. 아이를 만나기 위한 행동이에요. 자, 왜? 입김으로라도 간접적으로라도 일시적으로라도 자기 죽은 아이를 연상을 했잖아요. 유리를 닦는 것은 외로운 황홀한 심사이다. 자, 우리 밑줄 한번 꺼볼까? 외롭고 황홀한 심사이다. 우리 수사법, 역설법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십니다. 역설법이고 이렇듯이 수식하는 단어가 이상하게 연결돼 있어요. 우리가 이런 것을 모순형용이라고 합니다. 모순형용은 역설법과 동일하게 사용합니다. 이 감정대의법은 조금 약간 조금 세부적으로 역설법과 조금 다르게 쓰이는데 모순형용은 사실 같게 봐요. 그래서 모순형용은 꾸미는데 모순되게 꾸미는 거. 근데 우리 역설법이 뭐예요? 모순되게 연결하는 거겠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모순형용이라고 얘기해도 되고, 자, 여러분 우리 정직한 사기안 기억나십니까? 정직한 사기안을 사용설명서에서는 역설법이란 말을 굳이 쓰지 않고 모순형용이라고 썼어요. 정직한 사기꾼이잖아요. 그죠? 외로운 심사잖아요. 이렇게 수식관계가 되어 있는데 어색하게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모순형용, 똑같은 말로 역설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외로운 황홀한 심사이니까 고운 폐혈관이 찢어진 채로예요. 아이 죽음의 원인입니다. 아이 죽음의 원인, 찢어진 채로. 자, 감정이 집약되고 고조가 되는 부분입니다. 감정 집약 고조. 감정이 고조되고 집약되는 부분이었어요. 너는 산새처럼, 자, 산새가 죽은 아이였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산새는 날아가 버렸거든요. 일시적으로 존재한다는 의미에서 산새로 쓴 거예요. 산새는 어쨌든 산에 있지만 잠깐 날아가 버렸잖아요. 금방 있다가 날아갔으니까 잠시 일시적으로 머물다 간다는 의미 때문에 아이를, 죽은 아이를 산새라고 표현했습니다. 날아갔구나. 자, 마지막 수사법, 영탄법을 통해서 아버지의 상실감을 잘 표현한 시입니다. 자, 우리가 아이가 죽잖아요. 부모가 죽으면 좀 달라요. 아이가 죽으면 부모님의 눈에서 피눈물이 흘리면서 빛을 잃는다고 합니다. 자, 공자의 제자 중에서 자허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아이가 죽었습니다. 자, 이래서 자허가 서하에서 너무 울다가 눈이 멀었답니다. 자식을 잃은 슬픔을 우리는 서하지통이라고 씁니다. 서하지통이라고 쓰고, 서하는 지명이고 공자의 제자인 자허가 서하에서 눈이 멀었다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하나 더 있어요. 상명지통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명자가 밝을 명자라는 거 알겠죠? 상실했습니다. 밝음을 지통입니다. 자, 여러분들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효를 못한다라는 거 한자성어 여러분들 아는 거 뭐 있죠? 풍수지탄 들어보셨죠? 풍수지탄에 끝나는 글자는 탄식이죠. 그죠? 자, 어떻습니까? 자식이 죽었을 때 느끼는 것은 탄식 정도가 아니고 고통이겠죠. 그래서 부모 잃은 것은 풍수지탄 정도로 쓰지만 자식을 잃은 것은 서하지통이고, 아내 잃은 슬픔 뭔지 아세요? 한자성어로 고분지탄이에요.
고분지 탄. 아내를 잃거나 부모를 잃은 건 탄인데 자식을 잃은 것은 탄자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통자로 끝나게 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혈육을 잃은 가슴 아픈 시 정지용이었습니다. 자, 우리 다음 주에 또 다른 작품으로 만나보기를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